안녕하세요, 초현입니다. 비약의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요. 유일하게 제조법을 획득해야만 제작이 가능한 비약이 있습니다. 바로 치유의 비약인데요. 부가 퀘스트를 해야 됩니다. 케지스탄 지역의 게아쿨 waypoint로 이동하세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부가 퀘스트가 보이실 겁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셔서 바라임에게 말을 거시면 독환자 밤이라는 퀘스트가 받아집니다.
아, 못 보던 얼굴이네요. 사막을 무사히 지나오신 모양이죠? 당신처럼 실력이 뛰어난 분께 맡길 일이 있습니다.
퀘스트를 받으시고 내비를 찍으시면 이 위치에서 전갈 독샘 채집입니다. 위치로 이동하셔서 전갈 독샘을 채집합니다.
자, 여기 약속했던 보상입니다. 해독제 제조법입니다. 다음날 술이 깨지 않을 때 이거면 해결되죠.
다시 바라임에게 퀘 완료를 찍으면 상자를 주고 상자를 열면 비약과 제조법을 획득합니다.
아.
마우스 우클릭으로 배우기가 가능합니다. 연금술사에게 가보면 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30분 동안 독과 해로운 효과에 대한 저항이 50% 증가, 경험치 획득량이 5% 증가입니다. 아직 모르셨던 분이 계시다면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기원합니다.